여러분이 외쳐주신 이름 다 기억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외우고 갑니다 저희가 <웃음> 와 <웃음> 여러분 어떠셨어요? <laughs> 와 너무 감동 <감사합니다. 웃음> 진짜 두 번째 곡이야말로 저희가 웃음이 떠나지 않는 무대를 한것 같아요 맞아요 아, 이름도 외쳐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요청드리지 <laughs> 않은 그런 눈도해 <룩뽕도> 주셨어요 <laughs> 전화번호 뭐예요? 맞아 대충, 010은 잘 들었어요 기억하고 하겠습니다 기억도 아무 재밌었습니다 맞아. 여러분 <laughs> 이제 또 저희가 두 번째 곡까지 들려드렸는데 이제 또 저희 마지막 <웃음> 곡만 남아있어요 안돼아지만 가지 말까요 아쉽지만 너무 시간이 빨리 가버렸죠 여러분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, 저희 또 만나야겠죠 여러분 아, 주시는 곳 어디든 저희가 찾아갈 테니까 저희 또 불러 주세요. 아시겠죠? <목소리> 그럼 이제 마지막 곡 소개를 해 볼까요? 좋습니다. <목소리> 마지막 곡은 어떤 곡 준비했죠? <목소리> 네, 마지막 곡은 저번 타이틀곡이었던 허니월 스파이스 준비했는데요. 앞에 <목소리> 곡들처럼 같이 신나게 즐겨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목소리> 좋습니다. 아주 중독성 <목소리> 강한 후렴구가 아주 매력적이니까 맞아요. 재밌게 즐겨 주세요, 여러분. 아시겠죠? <목소리> 마지막 곡인데 여러분, 준비 되셨죠? 네! 그러면 저희는 다음 만남을 기약하면서 <laughs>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! 라이썸! 지금까지 라이썸이었습니다.